나이스 짬뽕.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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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입질 제대로 왔다. 이제 패턴을 찾았네. 와, 패턴을 찾았네, 패턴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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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맞습니다. 이제 패턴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연정낚시터 붕어의 입질 패턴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도시낚시꾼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12월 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아주 겨울 날씨치고는 날씨가 온화하다고 합니다. 최저기온이 1도, 최고기온이 12도. 그리고 날씨가 아주 화창해서 아주 조명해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출조 날짜를 잡았습니다. 예, 여기는 충북 흥덕구 강내면에 있는 연정낚시공원입니다. 여기서 촬영은 처음 하는데요. 여기는 대형 그런 하우스 낚시터입니다. 주말마다 사람들이 만석을 하는 그런 인기 있는 낚시터인데, 주말에는 또 이벤트도 하기 때문에 이제 더 그러겠죠. 여기는 좌석이 한 80석 되고요. 수심이 한 2m 50 정도 되는 그런 좀 역사가 있는 그런 낚시터입니다. 입원료는 이제 3만원 하더라고요. 3만원 하고. 근데 문제는 여기는 붕어들이 아주 달고 달아가지고 입질이 까칠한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조사랑이 모험을 합니다. 조사랑식 사선채비 가지고 연정공원 낚시터의 붕어를 공략해 볼 텐데, 과연 연정낚시공원의 붕어들이 <laughs> 협조를 해줄지 아주 궁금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이 찌는 요즘 조사랑이 즐겨 쓰는 사선찌입니다. 전자찌인데요. 피쿼지라는 건데 부력이 0.8g 나갑니다. 이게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시인성이 좋아서 이 전자찌를 쓰는 거고, 원줄에 메뉴에는 이 핀도레를 달았습니다. 조사랑은 여기 핀도레를 달아가지고 사용을 많이 합니다. 남들은 뭐 좀 엉킨다고 그래가지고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뭐 저는 여기 엉키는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찌를 갖다가 부력별로다가 다양하게 탈착이 가능하도록 핀도레에다가 찌고무를 꼈다 뺐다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여기다 자립을 줄 때 또 여기다가 뭐 그 오링 같은 거를 껴서 자립을 줄 수도 있습니다. 쭉 내려가서 사선 낚시에서는 저는 원줄에는 아무것도 껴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여기다가 뭐 튜브를 낀다든지 아니면 유동 홀더를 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하나도 안 끼지 않아 봤습니다. 다른 점은 이 원줄 끝에다가 핀 클립을 꼈습니다. 핀 클립. 이 핀 클립에다가 고무링을 껴서 여기다가 목줄을 잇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나머지 부력 조절은 핀 클립에다가 오링을 껴서 찌맞춤을 했습니다. 여기가 또 너무 이제 무겁게 느껴지면은 여기에 꼈던 오링을 아까 찌를 끼기 위한 그 핀도레를 꼈잖아요. 그쪽으로 옮겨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일단은 목줄은 모노 1호에다가 20, 25 단차 5cm 줘가지고, 바늘은 5호, 6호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그래 하다가 상황을 봐서 목줄을 길게 한다든지 바늘을 바꾼다든지 채비 변화를 해가면서 조사랑식 사선채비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잘 먹힐까요? <laughs> 나이스 짬뽕. 자, 나왔습니다. 조그마한 거 붕에 뺨치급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짬뽕. 자, 힘 좋고 어서 나와라. 자, 에이, 향어네. <laughs> 자, 향어도 있습니다. 향어. 향어. 나이스 짬뽕.
뭐야, 어이씨. 아이, 참. 자, 또 향어입니다, 향어. 이렇게 잘 나올까? 향어. 오늘 하루 연정낚시공원에서 조사랑식 사선채비 가지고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조사랑은 사선채비를 평소에 해보질 않았습니다. 오늘 처음 해봤는데 그런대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민하고 입질도 콕콕 찍히고 그런 게 있는데 허참일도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그 완벽한 성과는 거두지를 못했지만은 앞으로 또 연구해서 더 좋은 채비로 만들고 더 숙달돼 가지고 동절기에 조과를 올리는 채비로 한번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해가 막 뉘어뉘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실내라 또 더 어둡습니다. 이만 낚시를 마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스 짬뽕. 힘쓰네, 힘써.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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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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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자, 고맙습니다.